밤입니다. 늦은 밤인데 리서치 7개를 완성한다랑 하나는 파트너 포켓몬과 1km 걷는답니다. 이게 보상 포켓몬이 뭔지 아시죠? 선글라스를 쓴 꼬부기입니다. 제가 아직 색이 다른 선글라스를 쓴 꼬부기를 제가 발견한 적은 없어요. 예전에 뽀박사님이랑 교환받아가지고 하나 지금 어니부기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제가 발견한 건 없고, 근데 그 전에 받아놓은 것도 개체값이 완전 망했기 때문에 그냥 기념으로 갖고 있는 건데, 이번에 제 스스로도 한번 좀 색이 다른 선글라스를 낀 꼬부기를 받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아직까지 못 잡았는데 혹시 리서치에서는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에서 3개를 모아놨는데 바로 까보겠습니다. 첫 번째.
Nope.
자, 두 번째. 너는 이거 리서치 7개 하는 거 정말 짜증나는데 뭐 이런 리서치를 또 리서치로 만들어 놓은지.
Nope.
마지막. 제발!
Nope.
안녕하십니까. 포켓몬고를 실행해 봅시다. 오늘 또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되어 가지고 정확히 딱 12시 19분인데 12시부터 1시까지는 꼬레 스포트라이트 아워. 이벤트 때문에 뭔가 오늘 저녁에 레이드 아워까지 있죠. 그래서 지금 후파까지 나와가지고 후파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바로 떴네요. 이 후파 이벤트에 관한 어쩌고야. 후파 스냅샷 사진을 찍는다. 포켓몬 20마리를 잡는다. 체육관 스탑 3개를 돌린다. 빨리 해봅시다. 후파 바깥을 배경으로 나중에 사용하고요. 찍었고 별의 모래 1000, 체육관 3개 돌린다. 알을 까고 리워드를 받고 포켓몬 20마리를 잡아야 된다고 하니까 후딱 잡아봅시다. 오늘 또 보니까 포켓몬 잡을 때 경험치가 2배고 박사에게 보내는 사탕이 2배가 되는 게 3일하고 7시간이네요. 어쨌던간 3가지 리서치를 하면은 이제 굴레를 벗어난 쿠파를 얻을 수 있다. 쿠파래. 굴레를 벗어난 후파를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후딱 해보죠. 아래 레벨 50 도전, 이거는 레이드를 아직도 23번이나 더 해야 되네.
서울대 입구 마당입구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서울대에 왔습니다. 서울대에 왔는데 버스를 타고 제일 높은 쪽에서 내렸어야 되는데 서울대 안에서 엉뚱한 데서 내리는 바람에 지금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도중에 후파를 해방시켜라 리서치 2를 대충대충 정리하고 3으로 넘어왔습니다. 3으로. 레이드 배틀을 3번 이긴다, 이게 있어서 지금 서울대 안을 막 돌아다니면서 레이드를 열심히 뒤적뒤적 거리다가 하나를 방금 했고요. 좀 전에 뭐 잡았지? 요가랑을 잡았고, 여기 나머지는 푸딘이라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짝살로트! 아하, 드디어 잡았고, 이제 드디어 리서치 후파를 해방시켜라. 파티 7개 하는 거는 쉬운 거니까 레이드 한 판만 더 하면 되는데, 아, 이 방대한 이 서울대, 저기 스탑 보세요. 스탑 아직도 지금 띠스탑 엄청 많죠. 지금 저 위에 하나가, 어허, 지금 1성짜리 하나가 빈 스탑인 채로 있는데 3시 27분이니까 저기까지 슬슬 걸어가서 제 포켓몬을 올리고, 네, 레이드를 하고 마무리를 짓고, 그리고 선글라스를 쓴 꼬부기는 물 묻은 게 안 보이네. 지금 갑자기 비가 <laughs> 내리고 있고, 여기 지금 11분 뒤에 레이드가 열리는 곳이 바로 왼쪽에 있는 건데, 왼쪽 보세요 지금. 아, 공사를 <laughs> 하고 있는데 여기 벽에 붙으니까 어찌저찌 다 가지고 지금 제 포켓몬을 올려놨습니다. 부계정이랑. 아, 근데 갑자기 지금 비가 오는 것 같아서 여기서 11분 동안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날씨 근데 막 많이는 안 오는데, 아, 이게 참. 그래서 다른 레이드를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여기 지금 비를 좀 피할 곳을 일단 좀 찾아보고요. 아, 참 이게 무슨 지금 서울대 정문은 공사 중이래 가지고 이쪽 저쪽 샤라고 적혀있는 여기 지금 이쪽으로 차가 안 다니고 옆쪽 새로운 길이 생겼습니다. 아무튼 후파 리서치가 모두 종료가 되었고, 네, 받아보도록 하죠. 제가 지금 별의 조각을 또 켜놔서 50레벨 이거까지도 받아봅시다. 5000 모래, 4000 XP, 프리미엄 배틀 패스 3장. 만모래를 지는 이유가, 굴레를 벗어난 후파를 변경하기 위한 만모래로 알고 있어요. 자, 끝났나? 아, 후파를 해방시켜라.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후파를 봐봐야죠. 후파.
아, 모습을 변화시킨다. 별모래 만과 54탕이 들어가는데 다 해봐야죠. 굴레를 벗어난 후파, 모습을 변화시킨다. 아, 이것 때문에 지금 제가 여기 서울대까지 와가지고, 아하, 변화? 오, 1686? 이 개체값이, 아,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닌데. 놀래키기 섀도볼, 이거를 강화하면은 어디까지 올라가나? 4400, 2500에서는 쓸 수가 있나? 아, 2473까지 일단은 가능은 하네요. 제가 제 기준으로서는. 지금 당장 배틀할 거 아니니까. 아이고, 소리 나니? 어우, 팔에 구멍이 징그럽기도 하고. 아무튼 서울대까지 와가지고 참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저도 굴레를 벗어난 후파 리서치를 모두 완료했고, 여기 뭐 딱히 특별한 것도 없어. 빈자리 있니? 없지? 빈자리 있니? 여기도 서울대도 발로가 많네요. 빈자리 없고요. 빈자리 있어. 저기 살짝 넣고 가야겠다. 아무튼 오늘 약간 애매한 시간에 와가지고 제대로 둘러보지도 못하고 비가 잠깐 잠깐 와가지고 망했다가 비가 다행히 그쳐가지고 마무리를 다행히 지었는데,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빵바! 길이 이렇게 처음 본다. 조명 주셨어? 아, 조명 쏘는 거였구나. 아, 봤어. 아, 집에 돌아왔는데 부계정을 한번 봅시다. 세기달은 아니, 본계정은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부계정은 세 마리 가져가는, 아, 역시 부계 매직.